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 내일 모레 이렇게 딱 삼 일간만 남아있으니까 이벤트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 많은 분들 신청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신청하신 분들 아이디 제대로 남겨주신 분들 숫자를 세보니까 오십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다섯 분에게 오만 원 상당의 바우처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까지는 확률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뭐 이런 이벤트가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정도로 확률이 높습니다. 바우처로 제공하는 거고 전세계 어느 곳이든 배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외에 계신 분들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일상 소개시켜드리고 넘어가면 오늘은 첫째 아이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백신 맞을 수 있는 차례가 벌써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백신 맞으러 가는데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호주 같은 경우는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이 개판인데 벌써부터 칠십 퍼센트 넘어가면 아니면 팔십 퍼센트 넘어가면 계획을 전부 다 발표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시월 십일일 정도부터 레스토랑도 열고 쇼핑센터도 열고 여러가지 제한이 풀릴 것 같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대부분의 제한을 풀어버려서 사실상 관리하지 않겠다 이런 의미로 들리는데 아무튼간에 락다운이 너무 오랜 기간 진행돼서 이제는 빨리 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호주 사람들 돌아다니는 거 보면 미용실을 열지 않은 기간이 벌써 세 달 가까이 되기 때문에 머리가 다 덥수룩 이렇게 해가지고 지저분하게 돌아다니는데 깨끗한 호주를 만들기 위해서도 빠르게 락다운이 제한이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화요일 세일 정보 가장 많은 날입니다. 여러가지 세일 정보 모았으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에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래쪽 좋아요 먼저 클릭하시고 입장료 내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코글스 사이트입니다. 코글스 사이트 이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다시 돌아왔는데 요번 세일 굉장히 짧습니다. 오늘부터 딱 삼 일간만 진행되는 세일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요번 이십오 퍼센트 세일에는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이라든지 이전에 세일되지 않던 제품들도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코글스 사이트 같은 경우는 영국에 위치한 사이트로 미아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이엠에스로 제품 보내주기 때문에 관부가세가 복불복입니다. 관부가세가 잘 부과되지 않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최근에도 구입하신 많은 분들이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봤다는 댓글 여러 개 받아봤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마르지엘라 독일군 스니커즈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유케이 칠 사이즈부터 유케이 십일 사이즈까지 사이즈 다양하고 현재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사십삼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한데 관부가세 내지 않으면 아주 좋은 금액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현재 환율 크로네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환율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메종마르지엘라 painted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현재 세일 받으시면 오십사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빠르게 둘러보셔야 되고, 메종마르지엘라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드 지갑이라든지 반지 종류들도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번 세일 지갑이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여러가지 의류 종류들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페스 제품들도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합니다. 확인해보시면 아페스 하프문백이라든지 토트백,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반팔, 여러가지 남성분들 의류부터 여성분들 핸드백까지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클락스오리지널 왈라비 제품 문의하신 분 계셨는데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 금방 품절되니까 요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메종키친의 제품들도 신상 제품들 전부 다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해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레이 폭스헤드 제품이라든지 더블 폭스헤드 제품들도 다양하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여성분들 가디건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맥케이지 딕슨 제품들도 문의하신 분들 계셨는데 맥케이지 딕슨 이번 연도에 출시한 제품입니다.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입력하시고 구입하시면 구십만 원대 구입 가능한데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보시면 아주 저렴한 금액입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맥케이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영미 제품들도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는데 마찬가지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박스 로고 반팔 티셔츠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요런 오버사이즈 맨투맨 아주 이쁩니다. 요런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톰브라운 제품들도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채워져 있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랄프로렌 제품 같은 경우는 제품 수가 워낙 많습니다. 사백 개가 넘는 신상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세일 적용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삼천삼백 개 아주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확인해보시고 신상 제품들만 모여져 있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코글스 사이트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헛입니다. 더헛 사이트 마찬가지로 바버 자켓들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모든 제품들 신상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방금 보여드린 코글스 사이트와 같은 계열의 회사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복불복이고 한국 직접 배송 일정 금액 이상 구입 시 무료 배송 받을 수 있습니다. 바버 자켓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 곧 종료됩니다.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고, 바버 인터내셔널 에이 세븐 자켓이라든지 바버 리데스테일 퀼팅 자켓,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노스페이스 제품이라든지 버켄스탁, 타미 힐피거 제품 등등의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 세일 전체 페이지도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버그도프 굿맨이라는 미국에 위치한 백화점 사이트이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 니만 마커스와 같은 계열의 회사인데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사이트 확인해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만 몇몇 가지 뽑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스톤아일랜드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는 후드 자켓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원래 가격이 천백육십 불짜리 제품인데 반 정도 금액에 세일 판매되고 있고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사백이십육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렉앤본 요 청바지 가격 좋습니다. 구십이 불에 판매되고 있고 색상 아주 이쁜 제품이니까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빈스 제품들도 가격 좋은 제품들 많은데 보여드리고 있는 범버 자켓 백팔십이 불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빈스 피코트인데 요 제품 이쁩니다. 삼백육십오 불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큰 사이즈만 남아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빈스 제품인데 빈스 푸퍼 자켓 백오십육 불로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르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같은 경우도 이백육십팔 불로 가격 아주 좋습니다. 원래 가격 칠백삼십 불짜리 제품으로 가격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뒤쪽에 이쁜 프린트 그려져 있는 제품입니다. 발렌시아가 오버사이즈 트랙 자켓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천오백 불짜리 제품인데 오백육십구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 세일 적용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이 제품도 가격 굉장히 좋네요. 발렌시아가 드라이빙 슈즈인데 이백칠십 불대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추가 이십오 퍼센트 벌써 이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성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시즌에 입을 수 있는 여러가지 코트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슬램잼입니다. 슬램잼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고 그리고 다른 곳에서 구하기 힘든 여러가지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 보시면 이렇게 지금 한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한국 설정 하셔도 가끔씩 들어가지지 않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피 우회하셔가지고 들어가서 보시거나 오른쪽 마우스 이렇게 클릭하면 새 시크릿 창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아래 링크 복사하셔가지고 붙여넣기 하셔가지고 구경해보셔도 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세일되는 제품은 아니지만 다른 곳에서 구하기 굉장히 힘든 제품들 이곳에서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출시한 나이키 녹타, 요번 같은 경우는 골프웨어 제품들을 출시를 했는데 요런 반팔 골프 티셔츠 다른 곳에서는 찾아볼 수도 없었던 검정 색상도 같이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나이키 엔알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방금 소개시켜드렸던 녹타 골프웨어 같은 경우도 요런 아노락이라든지 요런 베스트 종류, 녹타 트랙 자켓부터 녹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폴로 셔츠까지 골프웨어 좋아하시는 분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NRG 후디라든지 사카이 콜라보한 제품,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나이키 덩크하이 제품이고 프라그먼트와 콜라보한 제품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저도 동일한 제품 가지고 있는데 이전에 리뷰도 만들어드린 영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이 제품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정상가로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덩크하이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언더커버와 콜라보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아직 리뷰는 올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이쁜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제품도 작은 사이즈만 남아있지만 사이즈 몇몇 가지 남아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조단 제품 같은 경우도 작은 사이즈만 남아있지만 정상가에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슬램잼 사이트 뒤져보시면 여러가지 구하기 힘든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세일되는 제품들만 모아서 보여드릴 건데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다양한데 보여드리고 있는 스톤아일랜드 후디 같은 경우 사이즈 보시면 라지 사이즈 남아있고 삼십 퍼센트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십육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요런 스웨터 같은 경우 백삼십삼 유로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흰 색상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레몬 색상 판매되고 있고 십팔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세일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그라미치 제품이라든지 클락스오리지널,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합니다. 이백오십 유로 이상 구입하시게 되면 무료 배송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엔드클로딩 사이트입니다. 엔드클로딩 사이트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아직도 잘 적용되고 있습니다. 앱을 사용해서 구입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앱 사용하지 않고 할인코드 입력하셔도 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만 육천 원 내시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미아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한국 설정으로 하시게 되면 한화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백오십 불 계산해보면 십칠만 육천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십칠만 원 안쪽으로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뉴발란스 구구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세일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조금 안타까운데 사이즈 몇몇 가지 남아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지금부터 보여드린 제품들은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바버 인터내셔널 에이 세븐 자켓 같은 경우 가격 아주 좋습니다. 이십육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십오 퍼센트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이십만 원 초반대로 떨어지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설정 미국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 가능합니다. 배송비랑 뭐랑 전부 다 다해도 이십만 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좋고, 사이즈가 안타깝게 스몰, 미디움 사이즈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맞는 분들 빠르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바버 자켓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일부 제품들은 세일에 적용되지 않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바버자켓 엔지니어드 가먼츠와 콜라보한 여러 퀼팅 자켓들 현재 들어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할인 코드도 입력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파타고니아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한데 파타고니아 레트로 X 자켓 같은 경우도 현재 사이즈 전부 다 들어와 있고 할인 코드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파타고니아 보시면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 세일 전부 다 적용되는 페이지입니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렌셸 제품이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겨울철에 입을 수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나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살로몬 제품들도 찾으시는 분들 계셨는데 요번에 출시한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도 포함되고 있고 십오 퍼센트 마찬가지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나이키 NRG 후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십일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요렇게 장바구니에 담으시게 되면은 디스카운트 적혀져 있습니다. 요렇게 만 육천 원 빠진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린 요 제품 바지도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바지도 이렇게 장바구니에 같이 담으시면은 배송비는 동일하지만 디스카운트가 삼만 원 정도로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 구입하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고, 엔알지 요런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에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나이키 퓨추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모자 같은 경우도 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나이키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나이키 엔알지 에이씨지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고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삼만 개가 넘을 정도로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외하고 보여드리지 않은 여러가지 명품 제품들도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하멘젤스 제품이라든지 씨피컴퍼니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빈스 공식 홈페이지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현재 미국 설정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미국 설정으로 일단 들어가신 다음에 장바구니 부분에서 한국 설정 변경하셔가지고 한국 직접 배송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보시게 되는 경우 이백 불이 넘지 않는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관부가세가 전부 다 부과되기 때문에 이백 불 안쪽으로 구입하실 분들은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저렴하고, 이백 불 넘게 어차피 관부가세 내셔야지 하는 분들은 그냥 직접 배송 받아보셔도 되겠습니다. 가격 동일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가격 초특가의 제품들 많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바지 종류들 원래 가격 이백 불짜리 제품인데 칠십팔 불 판매되고 있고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오십팔 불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칠만 원 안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긴팔 셔츠 같은 경우도 백십칠 불 판매되고 있는데 마찬가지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아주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같은 경우는 뒤에 꺾어서도 신을 수 있는 안쪽이 굉장히 따뜻하게 요렇게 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여러가지 셔츠 종류라든지 스웨터 종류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같은 경우 백칠십칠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 받으시면 백삼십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요 제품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오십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초특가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사이트 어저께 가격 많이 떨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 구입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어저께도 일시적인 오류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다시 정상가로 전부 다 올라와 있습니다. 빠르게 구입하신 분들은 원래 정상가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가 됐었고 거기서 추가적인 십 퍼센트도 세일됐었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구입을 했었습니다. 현재는 원래 이전 가격으로 돌아와 있고 그 대신에 십 퍼센트 할인 코드가 연장이 되면서 어저께 세일이 종료되지 않고 언제까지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세일이 연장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어폰 종류들 몇 가지만 뽑아서 보여드리고 국가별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들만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에센스 사이트 같은 경우는 캐나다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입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지만 한국 직접 배송 설정하시게 되면 관부가세 전부 다 사이트 내에서 결제하고 받아볼 수 있고 이백 불이 넘어가지 않는 제품들도 이상하게 관부가세가 전부 다 부과되기 때문에 이백 불 넘지 않는 제품들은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마스터앤 다이나믹 이어폰 같은 경우 많은 분들 구입하시고 계십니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이백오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할인 코드 적용시키면 할인도 적용 가능해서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마스터앤 다이나믹 다양한 헤드폰 종류라든지 스피커 종류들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뱅앤올룹슨 제품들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이어폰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한국분들이 한 달간 가장 많이 구입하신 제품들만 모여져 있는 페이지입니다. 보테가 베네타 제품이라든지 스톤아일랜드, 메종마르지엘라, 르메르, 구찌 벨트라든지 르메르 범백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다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에 아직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일부 제품들은 십 퍼센트 세일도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할인코드 입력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고, 미국 베스트셀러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아미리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막스마라 코트 종류들도 가격 좋습니다. 일본 베스트셀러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컨버스 제품들 아직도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스노우픽 제품이라든지 이솝 제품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유럽 인기 제품들 어떤 제품인지 확인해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는 유럽 베스트셀러 제품들입니다. 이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인라인 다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인라인 제품 중에 끝판왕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미리 청바지 영국에서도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인기가 없는 것 같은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방 종류들 요 브랜드 제품들 많은 분들 구입하시고 계시고 구찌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이라든지 몽클레어 제품, 팜엔젤스 티셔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는 호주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제품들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들 순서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마찬가지 확인해 보시고 여러가지 나라별 베스트셀러 제품들 확인해 보시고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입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가격이 워낙 낮게 책정되어 있어서 다른 곳과 비교해보시면 그냥 정상가에 판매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다른 사이트보다 좋은 경우 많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럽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으로 한국 직접 배송 이십 유로 내시면 받아볼 수 있고 미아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제품 중에 이렇게 에프티에 적혀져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되는 원산지 증명 가능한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어저께도 소개를 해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그레이 색상의 스카프 십사만 오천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아직도 재고 있습니다. 빠르게 구입하셔야 되는 제품이고 검정 색상 같은 경우는 십사만 원 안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아미 가디건 같은 경우도 계산해보시면 사십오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부가세 십 퍼센트 납부하시면 오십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한데 다른 곳 세일되는 금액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인타르시아 스웨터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울스카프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발렌시아가 스피드러너 같은 경우도 칠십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보테가 베네타 카세트백 같은 경우도 다른 곳보다 가격 훨씬 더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훨씬 더 가격 비싸고 구하기도 힘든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테가 베네타 벨트 같은 경우도 사십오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부가세 십 퍼센트 납부하시면 오십만 원 초반대면 구입 가능합니다. 르메르 보여드리고 있는 타코 핸드백 같은 경우도 새롭게 들어온 제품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고 다른 곳 세일되는 금액 정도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 좋은 제품들 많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들 신상 제품으로 들어온 여러가지 제품들 여성 제품이라든지 그리고 아이들 제품까지 신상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저렴한 금액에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룩판타스틱입니다. 룩판타스틱 사이트 직구정보통과 현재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저께는 아무도 눈치를 채지 못하셨겠지만 저도 나중에 영상 올려드린 다음에 확인하는 과정에서 알게 됐는데 직구정보통 루크플러스 콜라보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구정보통 루크플러스인데 직구정보통 어 직구정보통 룩판타스틱인데 직구정보통 루크플러스라고 이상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벤트도 많은 분들 참여 부탁드리고, 현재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을 위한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이소 parsley seed 세럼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facial hydrating 세럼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 마비스 치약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그 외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이십팔 퍼센트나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불독 보여드리고 있는 shave 젤이라든지 after shave 아주 좋습니다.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좋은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왈 제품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독일 브랜드로 아주 튼튼하고 강력한 제품입니다. 바리깡 종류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꼬달리 제품이라든지 여러가지 화장품 종류들 이십팔 퍼센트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구만 오천 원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무료 배송되고 있고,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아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바이딕에서 판매되고 있는 여러가지 텔레비전 종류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번 연도에 출시된 제품인데 가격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텔레비전 종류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관부가세 십팔 퍼센트 지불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육십오 인치 엘지 오엘이디 텔레비전이고 이천이십일 년 요번 연도에 출시한 제품입니다. 현재 이십팔 퍼센트나 세일된 천팔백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간단하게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천칠백구십육 불이고 곱하기 일 점 일팔 하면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집니다. 육십오 인치짜리 텔레비전 같은 경우 미국 배송대행지 확인해보시면 요즘에는 가격이 굉장히 낮아져서 대략 이백 불 정도면 충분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더하기 이백 불 하면 이천삼백 불 정도가 최종 금액 나오는데 이삼일구 요렇게 계산해보시면 이백칠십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한 금액입니다. 한국 가격과 꼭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해외에서 구입한 제품들은 가격이 아주 저렴하지만 에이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설업체에 맡기셔야지 되니까 그런 점 참고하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엘지 팔십육 인치짜리 제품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워낙 큰 제품이기 때문에 배송대행지에 직접 비용 문의하셔야 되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바이딕에서 판매하고 있는 여러가지 텔레비전 종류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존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불가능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컴퓨터 관련된 제품들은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패드 보여드리고 있는 한국에는 아직 출시하지 않은 제품이고 이백구십구 불 벌써부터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저께 빠르게 구입하시면 빠르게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렇게 배송 날짜 벌써부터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구입하시고 부가세 낸다고 하더라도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금액보다 저렴합니다. 한국은 아직 출시 미정이기 때문에 빠르게 구입하실 분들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애플 맥북 에어 제품 같은 경우도 십오 퍼센트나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포메이커라는 기계식 키보드인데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되기 때문에 장바구니에 담으신 다음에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입니다. 이베이 사이트에 요즘에 요 의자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제품 구입하려고 여러가지 알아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허먼밀러 에어론 제품, 현재 이베이 사이트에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어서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요 제품 팔백 불 정도로 구입이 가능한데 부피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비용은 조금 지불하셔야지 되고 관부가세도 붙는 제품이지만 한국에서 이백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내셔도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 만약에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후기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뒤에 있는 의자가 굉장히 불편해서 하나 바꾸려고 하는데 요런 제품 좋은지 아니면 추천하실 제품 있으시면 꼭 아래쪽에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허먼밀러 제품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나만 뽑아서 보여드린 거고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하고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가 올라와 있네요. 진짜 판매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도 올라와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